배당주 아레스캐피탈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아레스캐피탈은 미국 내 비상장 기업과 중소기업 등 중간시장 기업에 직접 대출과 투자를 제공하는 전문 금융회사입니다. 특히 중위험, 중수익의 대출을 주로 취급하는 것이 이 회사만의 강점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 시가총액이 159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1조에 달하는 대형 기업입니다. 참고로 우리 금융지주의 시가총액이 약 19조 8천억 원이니 아레스캐피탈이 이보다 더 큰 규모를 자랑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레스캐피탈은 2024년에 주당 1.92달러, 즉 분기마다 0.48달러의 배당을 지급했습니다. 2025년에도 1분기에 주당 0.48달러를 지급했고 2분기 배당도 주당 0.48달러가 6월 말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올해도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연간 주당 1.92달러를 지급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주가 22.86달러 기준으로 세전 배당 수익률이 무려 8.4%에 달해 매우 높은 수익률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실적은 해마다 큰 변동성을 보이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당 순이익 역시 실적과 유사한 움직임을 보이지만 최근에는 실적에 비해 다소 낮아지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레스캐피탈은 배당을 현금 또는 주식으로 선택해 받을 수 있는데 주식수가 꾸준히 늘어나면서 이 부분이 EPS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당 배당금은 지속적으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가는 최근 2월 고점을 기록한 후 크게 하락했으나 다시 어느 정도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레스캐피탈이 취급하는 사업들은 경기 변동에 민감해 투자에는 항상 주의가 필요합니다. 차니TV에서는 2023년 4월 주당 18.72달러에 매수 후 전량 매도해 수익을 실현했으며 당시 기준 배당 수익률은 세전 10.3%로 매우 높았습니다. 이 종목의 투자 포인트는 높은 배당 수익률과 분기 배당에 있습니다. 하지만 경기에 민감한 사업 구조를 꼭 인지해야 하며 실제로 코로나19 시기에는 주가가 7.9달러까지 하락한 적도 있었습니다. 경기 침체나 위기 시에 따른 리스크는 염두에 두시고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